품짓일대려 돌아온다 너내 <목소리도> 사랑 이리는 오랠 줄 모르고 <목소리도> 서쪽 하늘 문틀 새로 새어오는 바람에 떨어진 꽃잎새가 나를 울리네 자, 알려, 자, 가야해, 가이해 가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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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랑을가적해 가야해, 발이세응태우 뭐야? 박수! 자. 자. 다시. 점수는요? 점수가 몇점나왔을까 70점 나왔어요. 알죠? 70. 잠깐만. 우리 가수 맞아요? 그래 이 지금 우리 네. 영인누나가 네. 이번에 또 이렇게 뭐 심사위원으로 발탁됐잖아요. 네.